안녕하세요. 씹어먹는일본어, 일본어 동사 활용형 씹어먹기. 오늘은 스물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閉める라는 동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같이 연습하시면요. 閉める라는 동사에 대한 개념과 함께 閉める 동사 활용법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연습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閉める라는 동사는요, 이 그룹 동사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る를 빼고 여러 가지 형태로 활용하는 형식을 띠게 됩니다. 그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다는 閉める라고 하면 되고요. 닫지 않다, る 빼고 閉めない, 그리고 닫았다, 閉めた, 안 닫았다, 閉めなかった, 닫아요, 閉めます. 그리고 닫습니까? 閉めますか? 안 닫아요, 閉めません. 닫았어요는 閉めました. 안 닫았어요는 閉めませんでした 이고요. 닫고는 타 형태와 마찬가지로 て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閉めて라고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닫으면 하면 る 빼고 れば 붙이면 됐었죠. 그래서 閉めれば 하시면 되고요. 닫지만 閉めるが, 닫았지만 과거형 플러스 が 해서 閉めたが, 그리고 닫아야지 혹은 닫자라는 형태는요, 閉めよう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아라 하는 것은 閉めろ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닫을 수 있어요는 閉められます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닫을 수 있다 閉められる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배웠던 내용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닫다는 閉める, 닫지 않다 閉めない, 닫았다 閉めた, 안 닫았다 閉めなかった, 닫아요 閉めます, 닫습니까? 閉めますか? 안 닫아요 閉めません, 닫았어요 閉めました. 안 닫았어요 閉めませんでした. 닫고 閉めて, 닫으면 閉めれば, 닫지만 閉めるが, 닫았지만 閉めたが, 닫아야지 閉めよう, 닫아라 閉めろ, 닫을 수 있어요 閉められます, 닫을 수 있다 閉められる. 네, 그러면 한국어만 읽어드릴 테니까 활용 부분을 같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닫다, 닫지 않다, 닫았다, 안 닫았다, 닫아요, 닫습니까?
안 닫아요. 닫았어요. 안 닫았어요. 닫고, 닫으면, 닫지만, 닫았지만, 닫아야지, 닫아라, 닫을 수 있어요. 닫을 수 있다. 네, 잘 답해 보셨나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어제 문법 활용에 문제가 없으셨다면 오늘도 큰 문제 없이 잘 답하셨을 겁니다.
이강준의 씹어먹는일본어.
그럼 이번에는 閉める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문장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몇 시에 가게를 닫아요? 이렇게 하면 몇 시에 하면 何時に 가게를 하면 店を 닫아요 하면 閉めますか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연결해서 읽으면 何時に店を閉めますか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로도 표현할 수 있잖아요. 순서가 조금 바뀌지만 가게는 몇 시에 닫아요? 이렇게 할 경우에는 똑같이 店は何時に閉めますか 이런 표현까지도 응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은 이 번. 오후 아홉 시에는 문을 닫지 않아 라는 문장인데요. 그러면 오후 아홉 시에는 이라고 했기 때문에 午後くじには 문을, 여기서 문맥상 가게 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위에처럼 店라는 표현을 똑같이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을 店を 닫지 않아 閉めない. 그래서 연결해서 읽으면 午後くじには店を閉めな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가게 문이라고 했으면 더 정확했을 뻔했네요. 근데 뭐 일본에서도 店のドア라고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여기선 店を閉める라는 표현을 활용해 보도록 했습니다. 다음 삼 번 커튼을 닫아요. 네, 문과 마찬가지로 커튼도 閉める라는 표현을 쓸 수 있는데요. 그래서 カーテンを 닫아요 했기 때문에 閉めます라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연결하면요. カーテンを閉めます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사 번 가겠습니다. 부엌 창문은 잘 닫았어. 그러면 부엌의 창문 の를 집어넣어야겠네요. 그래서 台所の窓は 잘이라고 하면 어떤 표현이 있을까요? 네, よく를 떠올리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선 좀 제대로 야물딱지게 좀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ちゃんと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닫았어 라고 활용할 때는 어떻게 썼죠? 과거형 閉めた를 쓰시면 되죠. 그래서 잘 닫았어. 여기선 좀 자신감 있게 얘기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요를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台所の窓はちゃんと閉めたよ 이렇게 표현을 해봤습니다.
오 번 누구야? 또 냉장고 문을 안 닫은 녀석. 네, 이렇게 하면요. 안 닫다라는 표현을 연습해 보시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누구야? 라는 표현은 나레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또 라고 했기 때문에 맞다 라고 하고 냉장고 문이기 때문에 冷蔵庫のドアを안 닫다 그러면 閉めなかった 그리고 녀석 하면 やつ 이런 표현을 쓰시면 되죠. 그래서 誰だまた冷蔵庫のドアを閉めなかったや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보통 일본말에서 동사 플러스 명사가 될 때가 있잖아요. 지금처럼요. 閉めなかったやつ 이렇게 될 때는 이 동사 앞부분이 과거형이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전부 다 그렇진 않지만요. 그래서 여기서도 뭐 閉めなかったやつ 안 닫은 녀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빌린 책 하면 借りた本 이렇게 과거형이 붙죠. 그래서 이거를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형 플러스 명사가 되기 때문에 閉めたやつ가 됩니다. 그리고 육 번 자동차 창문을 안 닫았어요. 그러면 안 닫았어요 활용을 연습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자동차의 창문 하면 車の窓を안 닫았어요. 그러면 閉めませんでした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車の窓を閉めませんでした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날씨가 안 좋은 날에 이런 일이 있으면 좀 차에 데미지가 좀 심각하게 좀 생길 것 같아요. 그죠? 다음 칠 번 가보겠습니다. 커튼은 닫았지만 아직도 눈이 부셔서 못 자겠어. 이렇게 하면 카텐 와 닫았지만 했기 때문에 閉めたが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리고 아직도 그러면 まだ 이렇게 땡땡 있는 걸 발음 주의하시고요. 눈이 부셔서 하면 눈이 부시다 라는 표현은 まぶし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まぶしくて 이유니까 때로 연결을 해줬죠. 그리고 못 자겠어, 잘 수 없다, 寝れない 원래는 寝れる 잘 수 있다, 寝れない 잘 수 없다 이 뜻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시켜봤습니다. 쭉 연결을 해보면요. カーテンは閉めたがまだ眩しくて寝れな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팔 번 교실 문은 확실히 닫자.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이렇게 우리 같이 확실히 닫자 이런 식으로 권유를 하는 표현이 되겠네요. 그러면 교실문이기 때문에 教室のドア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教室のドアはきちんと 확실히 닫자 했기 때문에 閉めよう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 번은 잘 닫은 건데 ちゃんと라고 표현을 했고요. 팔 번은 이것도 역시 잘 닫는다 결국은 이런 의미인데 きちんと라는 표현을 사용했잖아요. 뭐 솔직히 문에 관한 상황에 대해서는 ちゃんと 닫든 きちんと 닫든 상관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ちゃんと라는 말은 말 그대로 야물딱지게 제대로라는 뜻이고요.
きちんと는 빈틈이 없이 딱 들어맞게 맞는 상태를 きちんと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래서 이것은 그냥 뭐 어떤 표현이 꼭 맞다라기보다는 뭐 둘 다 쓸 수 있는 문을 닫을 때에 관해서 둘 다 쓸 수 있는 상황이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일 번 몇 시에 가게를 닫아요? 何時に店を閉めますか? 이 번 오후 아홉 시에는 문을 닫지 않아. 午後くじには店を閉めない. 삼 번 커튼을 닫아요. カーテンを閉めます. 사 번 부엌 창문은 잘 닫았어. 台所の窓はちゃんと閉めたよ. 오 번 누구야? 또 냉장고 문을 안 닫은 녀석. 誰だまた冷蔵庫のドアを閉めなかったやつ. 육 번 자동차 창문을 안 닫았어요. 車の窓を閉めませんでした. 칠 번 커튼은 닫았지만 아직도 눈이 부셔서 못 자겠어. カーテンは閉めたがまだ眩しくて寝れない. 팔 번 교실 문은 확실히 닫자. 教室のドアはきちんと閉めよう. 그러면 이번엔 제가 한국어만 읽어드릴 테니까 일본어 부분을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몇 시에 가게를 닫아요? 이 번 오후 아홉 시에는 가게 문을 닫지 않아. 삼 번 커튼을 닫아요. 사 번 부엌 창문은 잘 닫았어. 오 번 누구야? 또 냉장고 문을 안 닫은 녀석. 육 번 자동차 창문을 안 닫았어요. 칠 번 커튼은 닫았지만 아직도 눈이 부셔서 못 자겠어. 팔 번 교실 문은 확실히 닫자. 네, 문장 잘 만들어 보셨나요? 이 閉める라는 동사는요. 오늘 예문에서 보셨다시피 가게 문, 그, 즉 그날의 영업을 말하고요. 그리고 커튼, 그리고 뭐 창문, 문 이런 단어들과 같이 쓰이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왠지 약간 閉める 하면 드르륵 같은 이미지가 떠오르시지 않나요? 네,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었습니다만 이렇게 이미지화 하시면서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